그러니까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 쪽으로 접근을 해보자는 거죠, 내 말은. 어찌됐든 우리는 책임지고 작품 활동 계속 하시는데 지원할 거예요. 지금 지젤 위대하잖아. 이거 우리 같이 지켜보자고요. 1년에 딱 5작품만 그립시다. 그리고 팔리는 가격의 절반 인숙 씨가 가져가시고, 뭐 경매 우리 쪽에서 추진하는 거니까 절반만 주시고. 그러면 10배. 내가 책임지고 10배로 만들어 드릴게, 지금 가격에서. 잘 들어요. 만약에 인숙 씨가 계속 죽어 계신다면 오늘부터 발견되는 지젤의 작품 그리고 그 평가 변하지 않아요. 오르면 올랐지. 응? 아니 그게 지젤의 본질이고 절대 가치 아니겠냐고. 에? 아니 맞잖아요. 우린 알잖아. 근데 만약에, 난 이거 진짜 상상하기도 싫은데, 만약에 지젤이 다시 살아난다. 그럼 지젤 작품 평가 변해요. 그게 지젤의 본질이라고. 그러니까 선택하세요. 지젤의 본질을 지키실래요? 아니면 그냥 그렇게 예술 앞에 서 계실래요?